20 바닥 멍나는 데에서 외벽에서 동그라미 빼고 하면은 591이 나왔잖아요.
안녕하세요. 네이처 스페이스 목조 학교입니다.
하면은 591을 런을 쳤잖아.
오늘은 모인 지붕 교육 과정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30도를 30도로 런하잖아.
목조교육 5일차 박공지붕 작업을 마치고 모인 지붕 래프터 계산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30도로 성립했잖아. 그러면은 나머지는
계산한 치수를 가지고 목재를 재단하여 골조 작업을 실습할 것입니다.
591 런 30도 나머지
591하고 이 처음에 30도 각도를 가지고 전부 구하는 거야 그냥.
요거를 계산해야 되잖아요.
교육생이 나중에 혼자서도 계산할 수 있도록 원리도 설명해 드립니다.
여기 정사각형 기준이라고 했으니까 나누기 2는 591. 여기에서 런, 그 다음에 30 피치, 그 다음에 diag, run하고 30 피치,
30도. 하는 거야 30도. 런하고 30도. 30 피치.
그 다음에 diag 하나 뭐든지 누르라고 그랬어요. Diag요?
확인을 해줘야지.
네, diag를 눌러야.
아,
네, 네, 그 중에 아무거나 눌러.
순서는 없어. 이제 마음대로 눌러도 돼.
계산한 치수를 가지고 래프터를 재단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교관의 지도에 따라 모인 지붕 ridge board를 마킹하고 있습니다.
줄어갖고 이까지 올라와 본다.
Raft vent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벤트가 없으면은 막혀버리지, 그렇죠?
Birdmouth 마킹하는 방법과 재단하는 방법을 동시에 교육 중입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맞다가 이걸 잘 그려야 돼. 요거를 그려주면은 톱이 이리 들어가 보면은 한두 개 죽어보잖아. 여기서 보면 보이잖아.
한쪽이 들어가면 죽어버리는 거야.
교육생들이 실습 중입니다. 설명만 하고 지나가면 교육생들이 배울 수가 없습니다. 바로바로 실습하니 머리에 똑똑 들어갑니다. 흰 래프터를 재단하고 있습니다. 교육상담은 010-8177-1767입니다. Common rafter를 시공하고 있습니다. 목조 용어 설명은 실습에 앞서 이론 교육을 따로 합니다.
자, 위에.
반대편, 그죠? 그러니까 걸치잖아. 내 위치하고 내가 위치가 맞다니까.
힙, 래프터를 시공하고 레일건으로 접합하는 방법에 대해 교육하고 있습니다.
나 안 갈라지게 한다고.
자, 길 갖고, 요놈하고 물리죠.
예, 한 방으로 가고.
자, 이쪽에.
힙, 잭을 시공하고 있습니다. 정말 꼼꼼하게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하자 없는 목조주택을 시공할 수 있습니다. 처마 끝 fascia를 시공하고 있습니다. 모임지붕 교육과 박공지붕을 동시에 가르쳐 드립니다. 알찬 교육 과정입니다. 교육생 후기가 참 좋습니다. ridge vent를 설명하기 위해 지붕의 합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요게 지금 이제 여러분들 보라고 ridge vent 바람 빠져나가는 구멍을 이렇게 만들어준 거예요.
대표님께서 ridge vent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ridge vent 주택 그 vent 구멍이 알루미늄 돼갖고 이 정도 넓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다 이제 루바 치면 탁 막혔죠. 그래서 요게 요 사이드에다가 여기에다가 쭉 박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쭉 박아주면 돌아가서 알루미늄 돼서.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루바라든지 뭐 이렇게 마감하면
교육생 한 분을 인터뷰하겠습니다.
교육받으러 오셨는데 지금 오늘이 지금 5일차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제까지 저쪽 뒤에 있는 박공지붕을 지금 다 만들고, 그래서 이제 오늘은 모임지붕하고 박공지붕하고 같이 이제 골조를 하고 모임지붕에 계산하는 방법, 그 raft 그 벤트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벤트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도 하고 모임지붕에 대해서 이제 계산하는 방법을 교육하면서 이렇게 직접 이제 골조 공사를 했는데, 그래서 지금까지 5일 동안 골조를 하면서 느낀 게 어떤지, 지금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와서 교육받고 지금 어느 정도는 그래도 지금 많이 좀 이해는 하셨죠?
네네네, 물론이죠.
교육을 받아보니까 어떠신지.
아, 벌써 뭐 숨가쁘게 5일이 장장 지나갔네요. 뭐 다음 주도 기대가 되는 거고요. 특별히 오늘은 제가 불과 어제 저녁까지만 해도 저는 모임 지붕을 생각하고 있던 사람이었어서 그런지, 근데 오늘 대표님께서 정말 강의 내용에도 없는 이 모임 지붕에 대해서 설명해 주신다고 해가지고 정말 뜻하지 않게 저한테는 큰 수확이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제 모임 지붕에 들어가는 뭐 방금 말씀하신 구조 계산이라든가 아니면 rafter hip, 그리고 제일 중요한 뭐 바람 구멍을 통한 벤트, 예?
예.
그런 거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도 새삼 알게 된 게 참 신기하면서도 재밌고, 아, 정말, 과학적인 부분에까지도 도달할 수 있는 거구나. 보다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려고, 뭐, 디테일하게 좀 더 심화스럽게 들어가고 싶은 욕심도 생기지만, <laughs> 그거는 제가 감히 도달할 수 없는 엄두도 못 느끼겠지만, 일단 뭐, 알수록 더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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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까지는 잘 몰랐던 모임지붕에 대해서 이런 계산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교육 받으면서 이해는 하셨죠?
네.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이해는 됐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쪽에는 전혀 일을 안 해보다가 직장 다니다가 이렇게 이제 오셔서 열심히 하다가 몸살까지 나셨는데, 예, 다음 주에도 또 이제 아직 공정들이 많이 남았거든요.
음, 예, 전혀. 아, 정말 그랬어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남은 기간 동안 이제 몸이 더 토요일, 일요일 날 쉬시고 다음 주에는 더, 열심히 해서 또 이제 배우고자 하는 데까지 열심히 배워서 다음에 또 이제 이런 집을 지을 때 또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예, 충전해야죠. 예, 예, 알차게. 네네.
그래서 그래서 몸 아픈 거 내일하고 모레 푹 쉬셨다가
물론이죠. 예, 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큰 도움. 예, 아직도 지금 목소리가 돌아오지 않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 주에는 오셔서 더 뜻깊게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예. 예. 그런데, 그렇게 뭐 불구하고 대표님과 저 이사님께서 그 옆에서 서포트 같이 해주셔가지고, 꼼꼼하게 그렇게 설명도 잘해주셨고, 많이 챙겨주셔가지고, 너무나 더 감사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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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차 막히니까 이제 오늘은 좀 일찍 끝나고 가시고 다음 주에 또 열심히 하시죠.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교육 문의는 0108 1 7 7 1 7 6 7입니다. 감사합니다. 네이처 스페이스 목조학교였습니다.